묵은 해가 가고 새로운 해가 되었습니다. 새해가 되면 어김없이 우리는 소망하는 것들을 생각합니다. 모두가 한 번쯤은 이런 소망을 갖습니다. 바로 더 나은 삶을 바라는 것이지요. 더 나은 무엇이라는 의미로 우리는 희망을 이야기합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더 나은 편에 속하고 싶어 합니다. 먹거리나 주거 환경 등의 의식주에서부터 학교나 직장, 사람과의 관계 등 삶의 전반에서 모두가 더 나은 인생이 되고 싶어 하지요. 그런데 마음처럼 다 잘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잘해보려고 애쓰지만 나아지기보다 오히려 일이 엉킬 때도 있습니다. 더 나은 내일을 만든다는 것은 생각만큼 그리 쉽지는 않습니다. 험한 산을 오르려는 노력이 필요하고 알 수 없는 폭풍 속이라 해도 담대히 걸어가는 과정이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이런 일을 겪으면서 주님의 어깨에 기댈 때 우리는 강해지고 더 나은 내가 되는 것이지요. 세상도 그렇게 말합니다. 음악의 거장 베토벤이 많은 고통의 시간을 지나면서 더 깊어진 명작을 쏟아낸 것처럼 말입니다. 성경에도 고난이라는 어려움을 이겨낸 빛나는 믿음의 이야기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광야 같은 삶에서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는 믿음이 더 간절해지고 뜨거워지고 풍성해진 기록이 셀 수 없이 많이 있습니다. 예전 우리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신앙의 삶을 서로 북돋아주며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비대면으로 전환되면서 그 시간들을 나 혼자 세상 속에서 지켜내야 했습니다. 교회를 다닌다는 이유로 외면당하고 믿는 사람들이 더하다는 가혹한 소리를 들어가며 그 시간들을 홀로 버텨내야 했습니다. 조그마한 화면을 통해 실시간 예배를 드리지만 아무리 집중해도 때론 관람자가 되어 그저 바라보는 순간들도 분명 있었습니다. 무감각해질 만큼 우리는 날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곳곳의 신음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상황을 빌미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조금씩 지워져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내심 불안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중에도 더 나은 삶, 더 깊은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리려는 마음을 주님께서는 분명 아실 겁니다. 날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남기를 몸부림치는 우리의 소망을 외면치 않으시고 보다 견고히 세워주실 겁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나 정도면 칭찬할 만하지 않을까? 라는 안이한 생각을 떨치고 서서 그보다는 더 나은, 어제보다 더 나은, 작년보다 더 나은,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더 나은 나를 주님께 올려드리기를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주님께 기대어 우리 영혼을 아름다운 믿음으로 물들여갈 저와 여러분의 더 나은 2021년 새해를 축복합니다. 아침의 쉼표 황미경 사모였습니다.